예, 사도행전 본문 읽기. 오늘은 예루살렘에서 유다와 사마리아 활동까지 그렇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누가는 사도행전보다 먼저 쓴 글 누가복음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의 기록이라고 보고합니까? 예, 누가는 예수님의 행하시며 가르치기 시작하신부터 승천하신 날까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승천하시기까지의 활동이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제자들 활동이 등장하게 되지요. 예수님이 사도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 라고 합니다. 그 약속은 무엇일까요? 예, 하나님 아버지가 약속하신 것, 즉 성령의 세례를 말합니다. 성령의 세례. 189쪽입니다. 예수님을 배반한 유다 대신할 사도를 선출할 때의 조건은 무엇인가요? 이 조건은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뿐만 아니고 또 봉사를 잘 할 수 있는 사람, 그게 전문, 요즘 말로 하면 전문 사회복지사 플러스 전문 목회자, 이 두 가지 기능을 함께 있는 사람을 요청한 겁니다. 이 당시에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사건의 현상을 한번 설명해 보세요. 김한자 단장님 오셨나요? 김한자 단장님, 아, 김한자 단장님 안 오셨군요. 예. 오순절 성령 사건이 나타나는데 이때 하늘에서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안에 가득하고 불의 혀가 갈라지는 것이 보이고 이것이 각 사람 위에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을 받아서 다른 언어로 방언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방언을요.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에서 제자들에게 나타난 방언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이 외국에서 온 디아스포라, 이 디아스포라는 말의 의미는 예를 들어서 한국에 살면서 외국에 나가 사는 사람들, 한국인이면서 외국에 나가는 사람들을 디아스포라라고 합니다. 이 디아스포라 유대인은 이 유대 땅에 살지 않고, 유대인이지만 유대 땅에 살지 않고 외국에 나가 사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오순절날 보니까 아니 이 사람들이 기도를 하는데 자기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기도하거든요. 이때 놀라게 되지요. 이때 성경은 방언을 말할 때 크게 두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는 언어, 즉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방언을 말하고, 또 하나는 은사입니다. 우리가 보통 교회에서 왜 방언이다 할 때 그때 이 방언은 두 번째 은사에 해당되는 그런 방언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일에 외국인이 우리 교회에 와서 기도한다. 그럼 방언으로 기도하는 거죠. <laughs> 우리가 기도할 때 예를 들어서 금요 심야 기도이나 이럴 때 기도할 때에 하는 그 방언은 은사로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두 번째 설교를 하는데 성령의 임재를 체험한 베드로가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에게 설교한 내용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됩니다. 그 두 가지는 무엇인가요? 첫 번째는 우리가 방언으로 말하는 것은 술이 취해서가 아니다. 이것은 요엘 선지자의 예언대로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영 받았기 때문이다. 두 번째, 큰 권능을 행한 예수님을 너희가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으나 그분은 부활하셨다. 우리도 다윗도 이 일의 증인이다. 이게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다윗이 이 일의 증인이다. 이거에 대해서 유대 사람들 상당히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이 약속한 성령을 보내주셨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베드로가 설교를 합니다. 이 설교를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이들이 마음의 찔림을 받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물었습니다. 이게 아마도 성령의 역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는데 이 주도적 역할을 한 그 대부분의 유대인들인데 이들이 마음의 찔림을 받았다. 이거는 성령의 역사라고 해야 맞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 사람들에게 무엇을 제안했을까요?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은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구원받은 초대교회 신도들이 어떠한 행위 때문에 날마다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게 했을까요? 자, 제가 여기서 퀴즈를 하나 드립니다. 퀴즈. 이 당시에 초대교회 사람들은 예루살렘 길거리에 나가서 전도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예루살렘 길거리에 나가서 전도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이 당시로는 길거리에 나가서 직접 전도하기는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직접적인 전도보다는 이렇게 어떤 행동을 통해서 초대교회가 성장하지 않았을까라고 보는 건 이유가 뭐냐면은 이들은 유무상통, 소유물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더 많이 나눠주고 하는 유무상통을 실천하고 또 모이기를 힘쓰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고 하나님을 찬미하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때 우리가 보통 교회에서 행하는 성만찬, 이 성만찬이 본래 행태는 뭐였냐면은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나누는 음식의 어떤 축제였습니다. 음식의 나눔의 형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식이 아니고 정말로 말 그대로 음식을 나눠 먹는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당시에 초대교회 안에는 부자들만 있는 것이 아니고 가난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들에게 함께 음식을 싸와서 함께 나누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교제를 나눴다. 이것을 이들은 성만찬으로 보았다는 겁니다.
베드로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는 길에 만난 선천적인 하반신 장애인을 치유합니다. 이 사건은 사도로서 처음 행하는 공적인 사역인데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런 능력을 행하게 될 것을 누가 미리 말했을까요? 성경에 보면은 마태, 누가, 요한복음에 예수님이 당신의 제자들이 앞으로 이런 큰 일을 행할 것이라는 것을 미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에 12 제자를 불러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었습니다. 또 누가복음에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을 주었고요. 요한복음도 비슷하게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은 내가 행할 것이다 라고 해서 제자들에게 이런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를 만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받은 하반신 장애인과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을까요? 하반신 장애인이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송할 때 이것을 보고 그들은 모두가 다 심히 놀랬다고 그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세 번째 설교입니다. 베드로가 설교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어떤 분이라고 증거합니까? 예수님은 생명의 주님이다, 생명의 주다라고 증거합니다. 사도행전 3장 14절 15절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하는 사람을 도와주기를 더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도와주기를 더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에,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예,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생명의 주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베드로는 하반신 장애인을 치유하게 한 기적이 일어나게 된 원인은 무엇이라고 설명합니까? 그것은 그 이름을 믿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이름 믿으면은 이런 기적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192쪽입니다. 3장 26절에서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에서 그 종은 누구를 가리키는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겠죠. 예수님입니다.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서 복 주시려고, 이 예수님이죠. 공의 앞에 서 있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면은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을 잡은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요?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 이거는 용납할 수 없는 겁니다. 그들 안에. 또 그 말씀을 듣고 많은 유대인들이 기독교로 전향하기 때문에 이게 참을 수가 없는 겁니다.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이요.
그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 로마의 관리들이 잡힌 사도들에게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치유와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는지를 물었을 때 베드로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베드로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은 하나님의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가 되었다라고 베드로가 아주 당당하게 답변을 합니다. 이때 유대 종교 지도자들, 로마의 관리들이 잡힌 사도들을 비난할 말을 찾지 못합니다. 그래서 풀어주면서 예수 이름으로 아무것도 하지 말라라고 경고합니다. 이때 베드로와 요한은 어떻게 대답을 합니까? 너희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해 봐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할 뿐이다 해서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laughs> 참 대단한 신학이지 않습니까? 예, 사도들이 풀린 후에 교회가 사도들을 위해 뜨겁게 기도할 때에 어떤 체험을 하게 됩니까? 모여서 기도한 곳이 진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무리가 모두 성령이 충만해졌다. 진동의 역사, 진동의 체험을 하게 되고 성령 충만을 이들이 체험하게 되는 거지요. 사도행전 4장에 처음으로 바나바가 소개가 됩니다. 이때 바나바가 했던 선한 일은 무엇이라고 소개합니까? 예, 바나바는 4장 37절에 보면 자기 소유의 밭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헌납을 합니다. 그런데 비슷한 일을 한 아나니아 삽비라는 자신들의 소유를 팔아서 사도들에게 가져왔음에도 불구하고 죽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요? 판매 대금의 일부를 감추었기 때문에. 이게 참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차라리 그렇게 하지를 말든지 결심했으면 다 하든지, 오히려 이렇게 중간에 마음이 바뀌다 보니까 오히려 어려운 일이 당하게 된 거죠. 베드로와 사도들을 공의에 세우고 예수의 이름으로 가르치는 것을 그만둘 것을 강력하게 언급할 때에 예수 이름으로 가르쳐야 되는 당위성을 어떻게 피력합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베드로가 한 대답과 똑같지요. 예수를 너희가 십자가에 죽였지만은 하나님의 살리시고 구원을 주시기 위해 구주와 임금으로 삼으셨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다. 라고 아주 강력하게 답변합니다. 13번 공의로부터 사도들이 풀려날 때에 곤욕을 당했지만은 그들은 어디서나 두 가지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그 두 가지 일은 무엇인가요? 첫 번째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가르치는 일, 두 번째는 전도하는 일. 예수와 그리스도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예수란 분은 우리의 죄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는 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 즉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은 그러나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 그분이 우리의 그리스도, 우리의 왕이다 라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14번 일곱 집사의 선택입니다. 194쪽입니다. 일곱 집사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이게 이 당시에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이 예루살렘 교회 안에는 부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상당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자들이 이 구제하는 활동을 했는데 이 구제의 대상에서 헬라파 유대인의 미망인들이 제외되어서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합니다. 그러니까 헬라파, 즉 그리스 계통의 이 미망인들이 왜 우리는 제외를 시키냐, 왜 우리는 적게 주냐라고 불만을 토로하니까 이게 잘 해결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우리가 구제 사업에 너무 치중했다. 우리는 기도와 말씀 전하는 일에만 전념하겠다 해서 일곱 집사를 선택하게 됩니다. 일곱 집사를 선택하는 조건은 무엇일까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받는 사람. 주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성령과 지혜만 충만해서는 안 되고 칭찬받는 사람이 또 하나의 조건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6장 3절을 같이 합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지혜가 충만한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해서, 즉 직분자들은 성령과 지혜만 충만해서는 안 되고 이렇게 칭찬받는 사람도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은혜와 권능에 충만해서 큰 기사와 표적을 행하는 스데반을 잡기 위해 거짓 증인을 세웁니다. 이 거짓 증인들이 증언한 내용은 무엇인가요? 그들은 이렇게 거짓 증언합니다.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한 말을 했다. 예루살렘 성전과 율법을 거슬러 말했다. 예루살렘 성전을 허물고 모세가 준 규례를 고치겠다고 했다. 자, 지금 스데반에게 더 씌워진 이 거짓 증인은 누구한테 했던 것과 비슷한가요? 예수님을 잡을 때도 이런 비슷한 거짓 증인을 했습니다. 예수님. 이 스데반은 대제사장 앞에서 구약의 역사를 거론하면서 유대인들의 문제점을 지적합니다. 이때에 7장 51절에서 그들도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린도다라고 말합니다. 거기 16번에 7장 51절 7장이 빠졌으면 그걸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즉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행동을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공회원과 대제사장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예, 그들의 마음이 찔러서 분노를 참지 못했다. 앞에서 초반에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이 마음에 찔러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니까 그들에게 예수를 믿어라 해서 그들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었는데 이 공회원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마음에 찔렸을 때에 분노가 났다. 그래서 결국에 그들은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게 합니다.
이때 스데반의 순교 당할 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는 모습을 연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어떤 말을 통해서 예수님을 연상할 수가 있는가요? 스데반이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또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예수님 하신 말씀을 스데반이 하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제자들이 본받았고 그 제자들의 삶의 모습을 우리도 좀 본받으라 이런 의미로 이런 기록들을 우리에게 주는 것 같습니다. 그 밑에 195쪽에 참고 써놓은데 한번 보시겠어요? 스데반의 죽음을 누가는 자녀라고 표현합니다. 요한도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예수님이 나사로의 소식을 듣고 친구 잠들었도다라고 합니다. 스데반의 자녀라는 표현의 성서 원어는 에코이메다라고 표현했고 나사로가 잠들었다는 표현의 성서 원어는 케코메타이를 사용합니다. 이 두 단어의 원형은 코이마오마이로 잠을 자다, 잠에 들다, 죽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나사로나 스데반과 관련해서 성서의 개역 개정에서 자다라고 번역한 이 표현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잠이 든 상태라기보다는 죽은 상태라고 번역하는 것이 낫다고 판단합니다. 예수님이 요한복음 11장 11절에서 친구 나사로가 잔다고 말한 뒤에 11장 14절에서 다시 나사로가 죽었다라고 분명한 어조로 나사로의 죽은 상태를 다시 언급한 점으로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서는 잔다라는 표현이 꼭 죽음을 말하는데 이제 이 두 가지가 그렇게 크게 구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 우리는 결국에는 다시 깨어나게 되니까 그런 거죠. 여기 오타가 하나가 있습니다. 196쪽에 1번에 나사로가 아니고 스데반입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제가 오타가 나는 것 같습니다. 예, 스데반의 죽음은 초대교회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요? 이 복음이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퍼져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스데반은 비록 이렇게 돌에 맞아 죽는 순교를 당했지만 그 순교가 결국에는 복음의 세계화가 되는 하나의 동기가 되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극심한 박해로 인해 성도들이 흩어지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예, 복음 전파를 위해 예루살렘을 떠납니다. 그리고 맨 먼저 등장하는 사람이 빌립인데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빌립이 가사로 내려가는 길에 수레에서 이사야 글을 읽는 에디오피아 관리를 만나게 됩니다. 이때 빌립은 무엇을 전하는가요? 예수님을 에디오피아 관리에게 전하지요. 빌립과 에디오피아 관리가 만나는 이 기사를 통해서 누가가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즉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듣지요. 이 이야기는 에디오피아 관리가 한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하는 일에 좀 충실해야 된다. 최선을 다해 전해야 된다는 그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누가는 사울이 기독교인들에 대한 적대적인 사건을 고발하면서도 그를 부른 이유를 어떻게 설명하는가? 예수 이름을 이방인 임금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사울을 불렀다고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변화된 사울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전파할 때에 유대인들의 태도는 어떠했을까요? 듣는 사람이 다 놀라고 당혹스러워했다고 합니다. 이제 혹시 이런 경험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려서 같이 자란 친구나 동네 사람 중에 행실이 별로 안 좋은 분이 어느 날 갑자기 예수 믿고 목사가 된다고 딱 나타났을 때에 아마 그때 그런 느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게 사울이 행한 이 모든 행동을 유대인들은 다 아는데 이 사울이 어느 날 갑자기 예수 믿으라고 하니까 얼마나 당혹스러웠겠습니까? 사울이 변화된 뒤에 박해를 무릅쓰고 복음을 전함으로 유대, 갈릴리, 사마리아 교회에 어떤 영향력이 미쳤는가요? 바울을 이들이 보호해 주려고 하다 보니까 결속력이 다지게 되고 교회가 평안해지고 그리고 교회가 든든히 서가면서 기독교인 수가 늘어갔다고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의 초청을 받기 전에 하늘에서 속되거나 깨끗하지 않은 음식을 먹도록 하는 환상을 보게 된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사실 베드로는 뼛속까지 유대인입니다. 유대 전통이 아주 인 사람인데 이 베드로가 아무리 예수를 믿는다고 해도 이방 사람에게 가서 말씀을 전하고 이방 사람 집에 들어간다, 이것은 용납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상을 통해서 이방인을 배척하는 유대 전통에 익숙한 베드로를 깨우치게 한 목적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베드로가 고넬료의 초청에 의해서 고넬료와 그의 친척 친구들에게 입을 열어 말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베드로가 설교할 때에 성령의 모든 사람들에게 내려오면서 신자들의 성령을 체험할 때 나타난 현상은 무엇입니까? 예, 방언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방언을. 혹시 우리 그 교회에서 과거에 방언하는 것을 이렇게 제지하거나 그런 적 혹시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과거에 구세군에서도 방언하는 것을 금지하는 그런 편이었습니다. 뭐 물론 개인적으로 하겠지만은 이 공중에서 방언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제 금지하는 그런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뭐 그렇지는 않지 않습니까? 어쨌든 간에 초대교회는 성령 역사의 첫 번째 나타나는 증거가 방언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서 벌어진 사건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복음이 유대의 경계를 넘어서 세계로 가는 과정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돌로 맞아 죽었습니다. 순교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제는 예루살렘을 떠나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건너가게 되는데 그 과정에 베드로가 누구를 만나냐면은 이 고넬료를 만나게 됩니다. 고넬료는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로마 군대에. 근데 그 고넬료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이었고 그의 초청을 받아서 그의 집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하고 그 가족들에게 세례주고 모두가 다 예수를 믿게 되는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는 복음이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과제가 있습니다. 과제 201쪽, 202쪽, 204쪽, 206쪽에 이제 과제가 좀 많습니다. 근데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예를 들어서 201쪽이 안디옥에서 출발하면은 그 안디옥에서 출발하는 성경 구절이 거기에 12장 이하부터 13장 이하부터 나옵니다. 그 13장부터 14장 28절까지가 첫 번째 선교여행이고요. 그 선교여행의 각 1차, 2차, 3차 선교여행 여행지에 해당되는 구절을 찾아서 푸는 겁니다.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왜 이게 일이 작업이 꽤 시간이 할 수 있으면 해주시면 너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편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수 감사합니다. 예, 전원수 부견 감사합니다. 이종렬 정견에 감사합니다.
예.
전반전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부견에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히
조명호 부견에 감사합니다.
네,
주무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하세요. 아이고, 이혜성 권사님 아직 퇴근을 못 하셨네요. <laughs> 전원수 목사님 편히 쉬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전원수 목사님은 스마트폰으로 보시나요?
예, 저 스마트폰으로 봐요.
아, 그러시군요. 예. 예. 편히 쉬세요.
근데 이제 그 저기 컴퓨터로 보면은 그 마이크하고 저 카메라가 잘 안, 저기 아직 안 해놔가지고 제가 들을 수는 있어요.
아, 그러세요.
근데 이제 제가 저 비디오가 나타나지가 않더라고요.
예, 예. 그 말을 못 하시는군요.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예성 권사님 감사합니다.
예.
퇴근하셔야 되죠, 예성 권사님.